안녕하세요. 엣지인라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상을 보다 보니 인라인 기본 동작 중에 가장 중요한 걸 빠뜨렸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인라인 기본 동작 중에 가장 중요한 넘어지기와 일어서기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그럼 오늘도 시작해볼까요? Go go go! 넘어질 때 옆으로 넘어지거나 뒤로 넘어졌을 경우에 큰 부상을 방지하기 위하여 넘어지기 연습을 합니다. 먼저 넘어지기 전 두 손을 펴고 지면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어깨와 무릎을 구부려 중심을 낮춰 준비합니다. 그 다음 마음의 준비를 하고 무릎, 손, 팔꿈치 순으로 모두 닿도록 넘어지는 연습을 합니다. 이때 고개는 살짝 옆으로 돌려서 바닥에 턱이 닿지 않도록 합니다. 우선 다리를 펴고 앉은 상태에서 무릎 꿇은 자세가 되도록 다리를 돌려 자세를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 두 손을 땅에 짚고 한쪽 다리씩 앉은 자세로 세워줍니다. 그리고 양손으로 무릎을 짚고 상체와 엉덩이를 살포시 일으켜줍니다. 그 다음 손을 기본 자세 포지션으로 만들어주면 완성입니다. 이때 유의해야 할 점은 두 손을 짚고 일어서는 과정에서 중심을 낮추기 위해 엉덩이가 하늘을 보지 않도록 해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